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숙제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죽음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라. 죽는 것이 무서워서 한평생 그 죽음에 매여 가지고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살아보려고, 조금 더 건강하게 살아보려고, 조금 더 고통 없이 살아보려고, 어찌됐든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 이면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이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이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 죽음 이후에 뭐가 어떻게 될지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죽음 자체가 너무 무서운 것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그들의 생각을 이 세상에만 한정지어 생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겁니다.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쏟아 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확신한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 놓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외국 여행할 때 외국 여행 가서 내가 일생 모아놓은 재산을 거기다가 다 쓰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행은 잠시 거쳐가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할 곳은 내 고향입니다. 내 본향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은 나그네 같은 세상이고 여행하는 세상입니다. 여기다 다 쏟아놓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의 고향, 우리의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영원한 고향과 본향을 생각하지 못하고 오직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생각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죽음을 조금 더 연기시켜 보려고, 연장시켜 보려고 애를 씁니다. 과학과 의학이 그 부분을 연구합니다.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우리 생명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해 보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그렇다고 해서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남자와 여자의 후손입니다.
기술이 있든 지식이 있든 돈이 있든 명예 있든 명예가 있든 능력이 있든 없든 그 아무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남자와 여자의 후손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기 출생부터 다른 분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이 땅에서 태어나서 이 땅에서 살면서 이 땅에 죽고 이 땅이 전부인 줄 생각합니다. 그러나 위에서 오신 주님, 영원한 세계에서 오신 주님은 이 땅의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건 예수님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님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거지의 모습이 어떠한지, 지옥 불구덩이에 있는 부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주님은 분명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명쾌하게 그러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려고 어? 하늘나라에는 시집가는 거, 장가가는 거 이런 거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으니까 예수님 아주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하늘나라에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없다. 주님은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하여 추후에 주저함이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 상연의 한편 강도가 예수님께 말씀하셔 말했습니다. 주님, 하늘나라 임할 때 나도 기억해 주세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주님은 저 영원한 세계에서 오셨기 때문에, 주님은 저 영원한 세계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은 하늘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주 명쾌하게, 명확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의 삶을 그냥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신 자신의 몸이 영혼이 아니라 혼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고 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육신으로 부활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베드로가 잡았던 물고기 그리고 베드로가 갖고 있는 떡, 그런 것들을 다 직접 드셨습니다. 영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조상에게 제사를 드린다고 제사 드리고 밥 한 그릇 떠놓고 숟갈 젓가락 꽂아 놔봤자 단 한 톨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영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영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의 육을 가지시고 부활하셨음을 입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자가에서 죄 용서함의 도리, 구속의 도리, 구원의 도리를 보았다고 한다면 부활을 통해서는 영생의 도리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십자가 부활이 자신들에게 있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온갖 핍박이 있고 죽음의 위협이 있고 실제로 그들을 죽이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또 불에 태워 죽인다 할지라도 그들은 이 영생의 도리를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위협 앞에서도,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그 죽음의 강을 우리로 하여금 확신 있게 건너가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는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나타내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죽음의 강을 확신을 가지고 넘어갈 수 있는, 저 영원한 나라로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망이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도 육체적인 사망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이 육체의 죽음이 다가 아니다. 우리는 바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례식을 치를 때도 찬송을 부릅니다. 노래를 합니다. 요단강 건너서 만나자. 죽음의 강을 건너가서 만나자. 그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은 영생의 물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은 구원의 물이고 영원한 물입니다. 결코 죽음이, 사단이 우리를 이렇게 저렇게 괴롭힌다 해도 괴롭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영원하며 영적이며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거기에는 질병도 없고 연약함도 없고 부패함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런저런 환난과 시험과 고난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잠시 잠깐 받는 그 환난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리 영원한 삶과 비교하면 백 년의 삶은 정말 잠시 잠깐입니다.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군에 있을 때는 정말 죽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우리 앞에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들, 시험들, 환난들, 심지어 죽음이라 할지라도, 사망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행하다 보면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걸 조금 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는 고향이 있고 본향이 있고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외칩니다. 사망아, 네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살면서 당면하는 모든 문제들을 이 부활의 권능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베푸시고 복 주셔서 저희들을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 주시고 영원한 영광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나이다. 나그네 길 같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아픔을 겪고 고통을 겪고 괴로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주님, 저희들이 이 모든 어려움들을 능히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